결국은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원을 인하여 일어나는 거예요. 결국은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의 삶들도 어떻게? 여러분이 축복해줘야 이런 삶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의 재능 없고 때로는 부족함이 보이도 힘이 없어 보이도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을 축복해줘야 여러분의 삶이 잘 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다른 사람들은 여러분 축복 못 해줘요. 여러분이 해줘야죠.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이 귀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기고 가치 있게 여기고 그러면서 여러분이 축복해줘야 여러분의 삶이 잘 되는 것입니다. 자, 행복과 불행의 말이 있습니다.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배가 부르게 돼요. 결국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무슨 말을 하라? 행복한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곧 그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만족하게 되느니라. 여러분 만족하려고 하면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의 입술에서 여러분이 여러분의 만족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자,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오타가 나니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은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거니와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하느니라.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말할 것을 알거니와. 결국은 사람들을 기쁘게 여러분이 만들면 여러분이 같이 기쁘게 되는 것입니다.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 입에는 그 입은 매를 자청하느니라. 결국은 다툼을 일으키는 그 입 자체가 어떻게 했냐? 매를 맞게 되는 거예요. 말은 사람을 행복하게도 하고 불행하게도 하는 힘이 있다. 행복과 불행이 우리의 말에 달려 있다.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로 행복할 수도 있고 불행할 수도 있다. 행복한 사람은 행복의 은혜를 갖고 있고 불행한 사람은 불행의 은혜를 갖고 있는 것이다. 결국은 어떻게 하라고요? 말을 통하여 여러분의 삶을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어내는 거예요. 자, 선한 말은 누구에게 기쁨을 주는 말이에요. 그리고 위로하는 말이에요. 그리고 칭찬해주고 격려해주는 말이에요. 아름다운 말이에요. 그리고 따뜻한 말이에요. 이런 말들이 뭘 바꾼다고요? 여러분의 삶을 바꾸는 거예요. 이 삶이, 이 말이 여러분 가운데 풍성하게 머물러 있어야 여러분의 삶이 바뀌어지고 환경도 바뀌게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입니다. 인생은, 인생의 핸들이 뭐냐? 그게 바로 말이에요. 인생의 핸들이 뭐라고요? 말입니다. 말. 여러분이 말이 여러분의 어떤 핸들을 어떻게 돌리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방향, 인생의 방향이 바뀌어지게 되어지고 다르게 되는 것입니다. 자, 말에는 뭐가 있다고요? 힘이 있습니다. 힘.
왜냐? 하나님의 형상으로 여러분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말은 사람을 치료하고 병들게 하기도 하죠. 말은 사람을 살리게 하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고, 말은 성공하기도 하고 망하기도 하고, 말은 사람을 행복하게도 하고 불행하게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갖다가 야고보서가 이렇게 설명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온전한 사람을 어떻게 하냐? 말에 뭐가 없는 자? 실수가 없는 자. 그 사람이 온전한 사람이란 것이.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을 순종하게 하려고 그 입에 재갈을 먹여 온몸을 제어하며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 사공의 뜻대로 운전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도 큰 것을 자랑하는도다. 보라, 어떻게 작은 불이 어떻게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결국은 혀는 곧 불이요. 나무를 태우는 것은 불이 있어야 타죠. 그와 마찬가지로 혀가 뭐라고요? 불이란 것이죠. 나무는 크지만 조그마한 불이 나무를 태우는 것처럼 똑같이 혀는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의 지체 중에 온몸을 더럽히고 생의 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결국은 하나님이 마지막에 생명책에 생명책이 있고 여러분을 행위를 기록하는 행위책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뭘 기록하느냐? 여러분의 했던 말을 기록합니다. 말. 결국은 하나님이 행위 자체를 하기 위해서 뭐가 먼저 행동 옮기기 전에 뭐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 생각이 밖으로 나오면 말이죠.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의 행위록은 다른 말로 하면 뭐에, 뭐, 무슨 책과 같냐면 여러분의 언어록과 똑같습니다. 말록, 말을 기록한 어록과 똑같아요. 결국은 하나님이 마지막 날 우리를 심판하시는데 어떻게 하냐? 여러분의 행위록을 통하여 여러분을 하나님이 상급을 주시는데 그 책에, 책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결국은 여러분이 받을 상급도 누가 기록하는 것이죠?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의 받고 싶은 것을 여러분 스스로가 말을 통하여 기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크게 기록하십시오. 여러분, 저는 전 세계의 부흥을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세키나의 영광이 이 전 세계 가운데 다시금 한번 불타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십 년 전부터 하나님께서 제 마음속에 전 세계 스타디움, 그러니까 올림픽, 올림픽, 올림픽 주 경기장, 그리고 축구장, 야구장, 그리고 큰 공연장, 그런 것들을 위해서 제가 기도를 많이 해놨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복음이 선포되어지도록, 주의 영광이 한번 드러나도록 전 세계의 모든 올림픽 경기장, 축구장, 야구장, 모든 대형 경기장, 넓은 공터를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를 십 년 전부터 해왔습니다. 왜냐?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한번, 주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그 영광을 제가 보길 원해서 기도해놨습니다. 제가 서면은 좋겠지만 혹시나 제가 그 가운데 못 서도 제가 기도해놓은 것 그것 때문에 누군가는 제가 했던 그 기도의 열매를 따먹게 될 것입니다. 제가 아니면 제 자손이라도 그 열매를 따먹게 될 것입니다. 그 속에 세키나의 영광이 쏟아부어지고 수많은 영혼들이 돌아오는 것을 하나님이 보게 하실 것입니다. 꼭 우리 때가 아닐지라도 누군가가 해놨던 그 기도, 근데 그 열매가 거두어질 때 저는 거기에 같이 동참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지어놓은 것입니다. 그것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쏟아붓기는 하나의 그릇이 된다는 것이죠. 저는 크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위대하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위대하게 품고 있습니다. 제가 거두지 못해도 누군가는 그것을 반드시 거두게 될 것입니다. 그 영광을 체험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 영광은 기도한 사람들 통하여 이 땅 가운데 끌어내려지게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크게 기도하십시오. 위대하게 기도하십시오. 놀랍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생각이 크신 만큼 여러분의 생각의 크기를 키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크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러분의 말도 크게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큰 위대한 계획을 갖고 계셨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크고 위대한 꿈을 꾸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여러분 자녀 세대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하실 위대한 일들을 바라보며 크게 꿈을 꾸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런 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바꾸길 원하십니까? 말이 바뀌어야 합니다. 언어가 바뀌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언어가 여러분의 입을 통하여 믿음으로 고백되어지게 하십시오. 그리고 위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삶들 가운데 입으로 내뱉으며 선포하십시오. 위대한 일들이 여러분의 삶들 가운데 일어나게 되어지고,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이 기대하고 여러분이 갈망하고 소원했던 것보다 훨씬 더 놀랍고 위대하고 그리고 훨씬 더 영광스럽게 여러분의 삶을 바꿔 놓으실 것입니다. 그 위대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여러분들이야. 그 위대한 형상으로 위대한 하나님의 언어가 여러분의 삶들 가운데 풀어놓아 여러분의 삶이 뒤바뀌어지는 복이 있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